아침에만 머리가 지끈 겨울철 혈압 급등 신호. 겨울 아침만 되면 머리가 지끈. 이건 그냥 피곤해서가 아닙니다. 겨울철에는 난방 때문에 밤새 몸이 더 쉽게 탈수되고 공기는 건조해집니다. 원래 아침에는 혈압이 자연스럽게 오르는데 탈수와 온도차까지 더해지면 혈압이 평소보다 훨씬 더 높게 치솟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아침에만 찾아오는 두통, 머리 묵직함, 눈 뒤 당김. 이게 바로 아침 혈압 급등 신호일 수 있는 거죠. 특히 시니어에게 위험합니다. 뇌졸중과 심근경색은 바로 이른 아침에 가장 많이 발생하거든요. 예방하려면 기상 직후 바로 벌떡 일어나지 말고 잠시 앉아서 몸을 깨우세요. 그리고 자는 동안 마른 몸을 위해 물 한 컵을 천천히 마시는 게 중요합니다. 방이 너무 건조하지 않도록 가습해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 아침 두통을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. 겨울철엔 작은 지끈거림도 혈압이 보내는 위험한 경고일 수 있습니다.